자, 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 6장 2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다니엘서 6장 28절 우리 한음성으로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서로 앞뒤 좌우로 이렇게 교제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통 형통이라고 하면 아무 탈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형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의 의미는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은사를 개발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성취하는 것, 이것이 성경적인 형통입니다. 느헤미야는 형통을 그의 높은 신분이나 부요가 아닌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늘 기도했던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마음에 주신 거룩한 부담감 이 자체가 느헤미야의 사명이 되었고, 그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느헤미야의 형통이었습니다. 포로임에도 불구하고 페르시아의 높은 자리인 술관원에 오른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이 회파되고 무너졌다는 소식에 거룩한 부담감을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1, 2차 포로 귀환을 통해 무너졌던 성전이 다시 겨우 재건되기는 했지만 주변 민족들의 방해와 모함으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회파되어 수십 년이 지나도록 방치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며칠을 금식하며 기도한 후에 자신의 사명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것임을 확신하고 왕에게 이러한 자신의 사명을 말한 후에 왕의 허락을 받아냅니다. 그 당시를 보게 되면 예루살렘 성벽을 쌓지 말라고 왕의 조서가 내려온 이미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국의 왕이었던 페르시아 왕에게 이 문제를 다시 거론한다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내놓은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사명을 이루기 위해 페르시아 제국에서 이루어 놓은 자신의 부와 명예, 심지어 목숨까지도 다 내어놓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길에 자신을 내 던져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느헤미야로 인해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형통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입니다. 여러분이 형통된 하나님의 일꾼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래서 성경적인 형통의 의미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한 번의 형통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형통하는 형통의 원리를 배우시길 원합니다. 환경과 시대를 초월하는 형통의 의미를 알고 우리 늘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형통한 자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배경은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지는 다니엘에 관한 말씀으로 노년의 다니엘이 겪은 사건입니다. 난공불락의 요새였던 바벨론 제국은 기원전 539년 하룻밤 사이에 최후를 맞았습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킨 페르시아의 고레스는 자신의 장인이기도 한 연합국이었던 메대왕 다리오를 잠시 동안이에요. 잠시 동안 자신이 정복한 대제국의 명목상의 왕이 되게 합니다. 이 당시 노년이었던 다니엘의 신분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다니엘서 6장을 볼까요? 다니엘서 6장 1절부터 3절입니다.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자, 우리 천천히 1절부터 3절까지 읽겠습니다. 다리오가 자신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아멘. 여러분, 바벨론은 망하였으나 다니엘은 망하지 않았습니다.
정복당한 바벨론을 다스리는 과도기에 왕이 된 메대왕 다리오는 패망한 이 바벨론을 다스리는 일에 노 정치인 다니엘을 다시 기용을 해서 세 명의 총리 중에서 수석 총리로 임명합니다. 그 중에 하나이라라는 이 표현은요, 총리들과 방백들 위에 뛰어났다는 말에서와 같이 실제로는 그 중에 첫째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다니엘은 언제나 어디서나 으뜸가는 사람이었습니다. 85세의 나이입니다. 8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마음이 어떻게 해요? 민첩하여. 마음이 민첩하여 정확한 기억력, 빠른 판단, 청렴한 인격을 유지하면서 탁월한 업무 수행을 통하여 최고의 신임과 호감을 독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다니엘은 시기와 질투를 많이 받았습니다. 남유다에서 노예로 끌려왔던 다니엘이 바벨론의 고위 관원이 되었는데, 바벨론이 지금 페르시아에게 망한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수석 총리에 올랐으니 시기와 질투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다니엘을 넘어뜨리려고 했지만 도무지 흠을 찾을 수가 없어서 그들이 찾아낸 계략은 다른 게 아닙니다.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을 빌미로 사자굴에 넣어 죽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죽음을 개의치 않고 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습니다. 자, 우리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이 일로 결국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 사자의 입을 봉하심으로 사자굴에서 살아난 이야기가 다니엘서 6장 16절 이하에 쭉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이 왜 사자굴에 던져져 죽을 위기에서도 전에 하던 대로 계속 기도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다니엘서 9장에 이때 다니엘이 기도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9장 전체를 다 읽어야 되겠지만 일단 9장 1절부터 4절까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자, 9장 1절부터 4절까지. 자, 천천히 읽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죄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요. 아멘.
다니엘서 9장에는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진 6장의 사건과 9장의 사건은 같은 해에 일어난 일입니다. 일찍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서 29장 10절에서 예언한 대로 다니엘은 자신을 포함한 유대인의 포로 생활이 70년 만에 그쳐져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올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확실히 다니엘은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포로 기간이, 포로 귀환 자체가 이루어지기 위하여 금식하고 기도하고 있었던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70년 포로 생활이 거의 끝날 쯤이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금식하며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두고 전에 하던 대로 간절히 기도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자신을 지금 총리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은 유대인들의 포로 귀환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현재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지금 죽음 앞에서도 결코 타협하거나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기도를 드리지 못하도록 사탄은 사자굴로 다니엘을 위협하며 기도 금지령을 내리게 하였으나 다니엘은 죽더라도 기도할 수 있는 사자굴을 택한 것입니다. 목숨을 걸 정도로 중요한 다니엘의 기도 내용이 바로 다니엘서 9장의 내용이에요. 9장의 내용 중에는 죄 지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간으로 태어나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시간과 그의 일생에 관한 아주 중요한 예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숨을 걸고 드린 그처럼 중요한 다니엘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었습니까? 대제국의 총리가 정적들의 모함을 받아 사자굴에 던져졌으나 그가 충성해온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사자굴에서 살아나왔습니다. 또한 다니엘을 죽이려던 정적들과 그 가족들이 오히려 사자굴에 던져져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고, 다리오 왕은 새로운 조서를 내리는데요, 그 내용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자, 다니엘서 6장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기원전 538년 당시 62세였던 메대인 다리오 왕은요, 이 사건 얼마 뒤에 퇴위했고 뒤를 이어 즉위한 사람이 바로 페르시아의 국부인 고레스입니다. 고레스 왕은 그의 통치 원년에 다니엘의 하나님에 대한 깊은 존경심과 두려움 속에서 제1차 유대인 석방령을 내립니다. 이로써 유대인의 포로 생활은 예레미야가 예언한 그대로 포로 생활 70년째가 되는 기원전 538년에 딱 끝났습니다. 할렐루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예언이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 문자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 오늘 본문은 너무 멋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다니엘서 6장 28절을 다시 한번 우리 천천히 읽길 원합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어떻게 했다고요? 형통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은 앞서 말씀드린 느헤미야처럼 형통은 그의 높은 신분이나 부여가 아닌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는 것임을 온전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자굴에 던져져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늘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의 마음에 주신 유대인의 포로 귀환은 그의 사명이었고, 그 사명을 기도함으로써 완수하는 것이 다니엘의 형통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명을 완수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형통의 의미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형통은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다. 시작! 형통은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다. 아멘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명을 완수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삶 속에서도, 삶 속에서의 형통도 자연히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자신의 배만 채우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고난의 길이고 때로는 죽을 위기에도 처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복 주시는 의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십시오. 아니, 부러워만 하지 말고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다니엘과 같은 형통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교회 친 사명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동아시아 선교 사명과 찬양 회복을 통해 예배 회복을 이루는 사명, 이 사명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 사명을 붙들고 다니엘처럼 기도하며 이 사명에 거룩하게 쓰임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맡겨진 사명을 비록 힘들고 어려웠지만 완수하는 형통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힘들다고 타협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큰 위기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죽을 것 같이 힘들어도 오늘 다니엘처럼 끝까지 기도하며 사명을 완수하십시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다니엘의 형통이 여러분의 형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